안녕하세요. 꽃과 함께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눈꽃 모자를 쓰고 있던 영춘화입니다. 그동안에 많은 꽃송이를 내어주었는데요. 삼월달에 강수량이 조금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예, 풍성한 그런 꽃송이는 내어주지 못했고요. 저희는 특히 이렇게 보강토 안에 있기 때문에 수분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정초부터 끊임없이 예쁜 꽃을 내어주었습니다. 일찍이 봄을 느끼게 해준 그런 영춘화입니다. 아직 이렇게 꽃몽우리가 곧 필 것도 있고요. 또 꽃몽우리가 형성되는 이렇게 조그만 그런 꽃몽우리들도 있습니다. 이렇게요. 음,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노란색으로 예쁘게 피다가요. 이 꽃송이는 거의 미색에 가깝죠. 그 다음에 차츰 하얀 빛으로 퇴색이 되다가 이렇게 시들어갑니다. 안타까운 마음으로 어, 겨울을 지켜봤던 어, 그런 마음의 보답이라도 하듯이 앞다퉈 꽃송이를 내어주고 있습니다. 이건 솔잎대극인데요. 아, 꽃몽우리가 형성되는 과정에 있고요. 또 이쪽엔 복수초가 아주 예쁘게 피었습니다. 아주 예쁘죠? 이 앞쪽에 두 송이는 먼저 피었던 꽃송이라서 봄 햇살에 퇴색이 돼서 이렇게 하얀 빛 꽃잎이 생겼고요. 나머지는 그 나중에 핀 꽃송이라서 아직 이렇게 예쁜 노란 색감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복수초의 꽃말은 영원한 행복, 그리고 복을 지니고 살아라 라는 축복의 말 같은 그런 꽃말을 가지고 있고요. 또 슬픈 추억이라는 꽃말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동강할미꽃입니다. 벌들이 꿀을 따러 왔습니다. 꽃향기를 맡고 아마 멀리서 왔겠지요? 여러 개가 왔네요. 꽃술도 참 예쁘지요? 이렇게요. 안에 노란 꽃술이 있고 또 끝에 이렇게 보라색 꽃술이 있습니다. 제가 전문 지식이 없어서 이걸 어, 다 설명해 드릴 수 없는 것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야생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가슴이 설레일 삼월이 어느새 하순에 접어들었습니다. 스노우플레이크도 가장 부지런한 꽃송이가 이렇게 꽃망울이를 터뜨려 주었고요. 안에 꽃몽우리를 키우고 가는, 키우고 있는 그런 꽃대가 많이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에 담아드렸던 쿵쿵의 비름도 이렇게 많이 자랐고 또 예쁘지요?
무스카리도 추운 겨울을 견디고 이렇게 막 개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노란 민들레도 피었고요. 이쪽엔 하얀 민들레가 피었는데요. 이 뒤쪽에 더 부지런한 한 송이가 피었다가 이미 졌습니다. 아마 계속해서 예쁜 꽃송이를 내어줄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꽃은 까치무릇이라고도 불리우고 산자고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 야생화입니다. 어, 이 앞에 고개를 숙인 애들은 이제 네, 시들어가고 있고요. 이렇게 개화했지만 어, 이 한낮에 뜨거운 햇살을 견디기가 힘든지 또 어, 한낮이 지나면 꽃몽오리를 이렇게 오므리게 됩니다. 이른 아침에는 햇빛이 적은지 또 오므리고 있고요. 어, 이렇게 꽃몽오리가 활짝 편 시간을 맞추기가 어렵더라고요. 제가 어린 시절에 이 꽃이 무리지어 피었던, 얼마나 무리 졌는지 그 잔디처럼 이 꽃이 무리가 져 있었습니다. 그 산소에서 이렇게 뒹굴고 놀곤 했는데요. 어, 그 어린 시절인데 무덤이 무섭지 않았다는 게 지금와 생각하니 제가 꽃을 좋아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 왜 산소가 무섭지 않았을까? 그냥 그 생각만 했었어요, 제가요. 근데 나이 먹고 생각하니 제가 꽃을 좋아하다 보니까 산소가 무섭다는 생각을 못하고 이 꽃이 너무 좋아서 거기서 어, 이 꽃이 피면 질 때까지 그 산소에 가서 놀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삼십 대 초반부터 어, 오십 대 후반까지 긴 시간 동안 이 꽃을 찾았는데요. 고향에 가도 없었고요. 또 꽃집에 갈 때마다 이 꽃을 찾아봤지만 없었습니다. 그런데 몇 년 전 양재 꽃시장에 그 야생화 파는 데서 어, 이 산자고 꽃을 보게 되었고요. 음, 너무 반가웠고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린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았고요. 근데 제가 어린 시절에 봤던 이 산자고 꽃은 이 꽃대, 이 꽃대 이 줄기에 또 이런 꽃줄기가 나와서 뭐 두 개, 세 개 이렇게 한 뭐 이 한 줄기에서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쭉 줄기가 나가면서 그렇게 꽃이 폈거든요. 지금 생각하면 아마 어, 그게 무리지어 필 만큼 오랜 세월 그 알뿌리가 묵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내년쯤이면 제가 어린 시절에 봤던 그 꽃대, 꽃송이를 보여주지 않을까 어, 기다려봐야겠습니다. 이 꽃은요, 날로도 드시고 샐러드 하실 때도 넣어서 드시고 또 알뿌리는 여러 질환에 약용으로 쓴다고 합니다. 아주 좋은 약재로 쓰인다고 하네요.
너무 예쁘고 착한 꽃이고요. 또 이른 봄에 피는 음, 꽃에 어울리는 꽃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봄처녀 행복이 오다라는 이른 봄에 피는 꽃에 잘 어울리는 꽃말이지요. 아주 예쁜 꽃입니다. 제가 사랑하는 붉은잎 제비꽃도 이렇게 피었고요. 또 보라색 제비꽃도 이렇게 피었습니다. 작년에 제가 노란색 히아신스인데 하얀색이 하나 폈다고 돌연변이라고 했잖아요. 이 아이입니다. 바로 올해 이렇게 너무 깨끗한 백색의 꽃을 피워줬습니다. 그리고 보라색 히아신스인데요. 음, 이 꽃송이가 제일 먼저 피었기 때문에 이렇게 위에 먼저 올라왔던 꽃잎은 퇴색이 됐고요. 아직 예쁜 색감을 그대로 이렇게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노란색이고요. 정초부터 급하게 기쁨을 주려고 했던 이 꽃송이는 이렇게 시들어서 이제 미운 색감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 꽃들은 계절에 맞게 개화했기 때문에 이렇게 노란 빛깔을 띠고 있는데 좀 끝쪽은 미색에 가까운 색깔이 보이죠? 봄 햇살에 퇴색이 돼서 그런 겁니다. 음, 이제 가슴 설레이는 삼월이 가고 사월이 오면 벚꽃도 만개하고 더 풍성한 꽃을 보게 될 겁니다. 남은 삼월 행복하게 지내시고 또 사월도 뭐 행복한 마음으로 기다리시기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벌이 또 왔습니다. <laughs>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